내일 십이월 십일일 목요일 주요 일정. 국내 일정. 선물 옵션 동시 만기일. 이지스 신규 상장. 유진스팩 십이 호 신규 상장. 삼진식품 공모청약. 하나 삼십육 호 스팩 공모청약. 미래에셋비전 스팩 십일 호 공모청약. 코오롱 글로벌 신주상장 흡수합병. 이노스페이스 추가 상장 무상증자. 차에이아이 헬스케어 추가 상장 유상증자. 한울반도체 추가 상장 유상증자. 에이비온 추가 상장 유상증자. 제이케이시냅스 추가 상장 씨비전환. 에이치엘비 추가 상장 주식 매수 선택권 행사. 민테크 추가 상장 주식 매수 선택권 행사. 대원전선 추가 상장 씨비전환. 유니슨 추가 상장 비더블유 행사. 큐리언트 추가 상장 주식 매수 선택권 행사. 오가노이드 사이언스 추가 상장 주식 매수 선택권 행사. 심텍 추가 상장 비더블유 행사. 월간 재정 동향. 종근당 바이오의약품 통 큰 투자 보도 관련 제공시 기한. 에스케이이노베이션, 에스케이아이이티 매각 보도 조회 공시 답변 관련 제공시 기한. 해외 일정. 오펙 월간 보고서 발표. 미국 주간 신규 실업수당 청구 건수. 삼십 년 만기 국채 입찰. 브로드컴 실적 발표. 일본 사 분기 대형 제조업체 기업 경기 실사지수 비에스아이 발표. 이상입니다. 오늘도 수고 많으셨어요.